오늘 경기를 치를 선수 네 명 모두 다 부산행은 확정 지었습니다. 그러나 파이널로 갈지 삼, 사 위전으로 갈지는 오늘 경기를 통해서 모두 결정됩니다.
팀의 우승을 노리면서 기분 좋게 부산행 티켓을 끊느냐, 아니면 다소 섭섭한 마음으로 부산행 티켓을 끊느냐, 딱 그 차이거든요. 전통의 명가라고 불릴 수 있는 KT롤스터, 광동프릭스 그리고 엘리트까지 상당히 고루고루 선수들이 분포되어 있는 이번 시즌 eK리그 챔피언십 사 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경기 모두 스토리라인이 충만하게 그리고 꽉꽉 채워져 있는데 그것들 경기 저희 중계방송 보내드리면서 부산으로 가기 직전 마지막 날 경기 두 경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맞니?
게임 잘 되니?
그럼 뭐 나쁘지 않아요. 형 잘 돼요?
안 돼. 못 이기, 못 이기지. 어떻게 이기냐, 저희가 진짜.
준영이 못해 지금.
에이, <laughs> 형이 잘하는 거잖아요.
개 못해 진짜. 아이.
근데 정민이 형 저 이러다 제독신 되겠다.
뭐라고?
제독신 되겠어.
왜?
너무 많은 선수로 다 게임해서.
그러니까 나 진짜 머리 아파 지금. 내 게 없어 이제.
살살 했다가 서들살 했다가 빠글 했다가 밸런스 했다가.
진짜 내 거 없어. 요게 좀 더 나은 것 같은데? 그걸로 한다 해.
제 저거 찬아랑 정민이 올라올 거야. 저 끝나면 정민이랑 해. 수비는 했고 공격을 상대도 좀 해. 수비는.
여기냐? 왜 따뜻한데? 어? 하필 놓고 왔다. 아 이거 야, 밥 먹었냐?
그렇지.
밥 먹었다.
왜 이렇게 늦게 올라와?
들어와. 아니 이 새끼 갑자기 그 한창 게임하다 세 시 오십팔 분에 갑자기 옆에 컴퓨터로 한번 해본다고 진짜 새끼야.
게임 게임 좀 해야지. 어. 잘 안 됐나? 게임.
그래서 그냥 너도 이 번으로 바꿨잖아. 옆에 컴퓨터로. 얘도 똑같이 하네.
이 번 컴퓨터로?
왜 한 시간 반을 하다가 갑자기
불안한가 보지.
우리 몇 시에 내려가야 돼? 한 오십 분쯤 내려갈까?
한 오십 분?
올라가.
시작할 때 가면 되지.
그렇지. 엘리트. 또 게임 안 하고 있어. 걱정 마.
그걸 보러 왔어. 그걸 검사하러 딱 강제로 왔죠.
쓰잘데기 없는 거 신경 써.
뭐야?
쓰잘데기 없는 거 신경 써. 너가. 형이 얘기하잖아. 너는 모든 마인드가 잘못됐다고 다.
말이 그렇다는 거지. 그냥 온 거예요. 이씨. 저기 촬영하고 있길래. 근데 여기도 촬영 중인 줄
오.
뭐야?
몰랐어.
왜?
모든 팀을 촬영한 데다가 누가 올라갈지 몰라.
아 맞아. 야, 너 다 경기에 딱 붙어있더라 옆에.
야, 유민아, 오페레 형 이기는 법 알려줘.
네?
오페레 형 너 잘 이기잖아.
뭐라고요?
준호 형 너 잘 이기잖아. 이기는 법 알려줘.
하던 대로 해.
유민이 진짜 형은 형 진짜 조언을 존나
하던 대로 하는 게 제일 잘하는데 그걸 하라는 거야.
아, 유민이 진짜 서운하다. 진짜 조언 하나도 안 해줘.
이걸 이거 어떻게 해. 아, 형도 안 해주잖아요 요즘. 삐져가지고.
시끄러워.
지민이가 존나 웃겼는데? 다들 끝나고 나서 날 몰라가지고 오 진짜 올라갔어 하니까 아직 안 끝났으니까 집중 집중.
그때는
지민이는 막 피티에스디가 있어서 그래. 마지막 날 피티에스디가 어쩔 수 없어.
형, 지민이가 형 지금 째려보고 있어.
아, 지민이가 이제 준혁이 눈물 나게 해준다 했었잖아.
왜?
끝났어요. 뭐 만나지도 못해가지고.
문이 닫힙니다.
오디토리움. 어제 하이라이트 다 보고 왔어요.
어떤 하이라이트?
저번에 오디토리움에서 한 거.
아.
저기 이제 제가 있을 생각하니까.
어이.
뒤에.
원래?
뒤에 있는 것만.
경기를 하러 가야지 왜 뒤에 있는 거에서
아니, 전 가는 것만.
결승 가면은 지민이 걸 시작했다.
사실 이제 유민이는 여기까지 올라왔었던 게 좀 약간 특이한 일이라고 해야 되나? 왜냐면 이 선수가 개인의 이런 오프라인 대회에서 이렇게까지 해본 적이 여태 없었고, 사실 이제 김유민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건 이제 공격 깡패. 아, 사실 온라인에서는 엄청나게 잘했지만 오프라인 무대에서는 번번이 좀 약했었던 게, 그런 의미에서는 올 시즌에 김유민이 좀 한 단계 더 성장했다라는 게 이번 대회를 통해서 좀 잘 드러나고, 박찬하 선수는 음, 잘해요. 정말 잘하는 선수고 케이티 롤스터라는 팀에 어울리는 실력을 가진 선수인데, 사실 그 팀에는 어, 어떻게 보면 원조 황제 김정민이 있고, 그리고 이제는 정말 신황제가 된 곽준혁이 있다 보니까 이 선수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좀 가려지는 느낌이라고 저는 실력에 비해서 좀 저평가가 된 선수라고 항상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어, 지금까지 온라인에서만 강하다가 이제 오프라인이라는 무대로 정말 새롭게 등장한 김유민, 형들의 그늘에 가려져 있다가 이제 막 그 그늘을 벗어난 박찬하 간의 대결이다 보니까 뭔가 나름의 스토리가 두 선수 모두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두 경기만을 남겨놓고 있죠. 그 첫 번째 맞대결 체크해 봐야죠. 두 명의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트의 유일한 주자입니다. 김유민, 그리고 케이티 롤스터. 이제는 내가 가장 앞서고 싶다라는 그 박찬하가 파이널을 두고 최종 대결을 펼칩니다.
네. 아, 또 썰들을 풀어내지 않습니까?
그렇죠.
메시가 과연 펠레 시대에 살았다. 오늘 상상하시는 그, 사이, 그 이상의 사랑스러운 경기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흥분된다는 거죠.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그 흥분되는 마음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쿠폰 하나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쿠폰 보여주세요.
지난 시즌에도 이 상황에서 탈락을 했었단 말이죠.
그렇죠.
탈락이라고 보기 힘든 결승전에 진출하지 못했었던 아쉬움이 있는 박찬하기 때문에
상대가 빈티현이었지.
그때 너가 지금의 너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말고.
다시 한번 그 전설을 갖고 싶지 않은 박찬하라서 이번 김유민전 정말 칼을 갈고 나왔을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그런 거 없어.
특히나 박찬하가
어, 개인적으로 그냥 봤을 때는 찬하가 좀 더 유리하다고 보고 있고요. 일단은 이번에 뭐 엘리트 선수들이 하는 걸 보니까 다들 자기만의 스타일을 버리고 뭔가 좀 거의 태환이처럼 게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그게 별로 좋다고 보지 않기 때문에 찬하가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사실 약간 유민이가 지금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꾸역꾸역 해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포기하지 않고 마인드만 계속 가지고 있으면 실력적으로는 전혀 문제 없으니까 아마 찬하를 한 단계 넘어야 될 산으로 딱 보고 어, 그렇게 인정을 하고 들어간다면 또 태환이처럼 이렇게 결승도 가서 우승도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세트를 가져간 것은 김유민. 두 선수의 대결을 삼 세트로 갑니다. 이제 삼 세트에서 마무리됩니다. 두 선수의 마지막 세트 어떻게 부산으로 갈까요? 김유민과 박찬하의 삼 세트 경기 출발합니다.
마치 이제 음바페와 워커의 대전만큼이나 재미난 매치업 성사가 될 거고요.
예.
바조.
바조! 루이스 피구 역크도 가능하고요.
피구 돌았어요.
왼발 크로스도 가능하고요. 피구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속을 수밖에 없었던 김유민이에요.
어, 굴리트!
로드베트!
굴리트. 어, 굴리트는 어떻게 된 거예요 도대체?
네, 피구 피구! 루이스 피구! 박찬하, 지난 시즌 원 때의 아쉬움을 이번 시즌 투 때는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죠?
그렇죠.
자, 박찬하가 이제 여기서 경기를 끝내러 갑니다.
마지막 순간이에요.
Far post 피구도 있고요. 굴리트의 어떤 showtime이 나올 것 같은데요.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굴리트.
파워슛 가나요?
있죠.
레.
파워슛!
아, 쇼타임 파워슈팅 그래도 막아내긴 했습니다만.
하나 더 한다. 오케이.
부산으로 가고요. 그리고 결승으로 갑니다.
마인드 바꾸는 거 잘했다.
현재 상태에서는 엘리트의 빈태환에게 무릎을 꿇으며 삼, 삼전으로 갔거든요.
아유, 결승이니까 찬아. 유만이, 유만이는 안 되지.
그 본인의 아, 이 씻고 싶었던 그 벽을 직접 본인의 손으로
한 번밖에 못 온 애는 안 되지.
그 큐제트 큐디예요.
씻으면서 결승전으로 갑니다.
지난 시즌 아쉬움을 남겼었던 박찬하는 이미 결승 무대에 도착을 했고 뒷부분에서 이번 시즌 챔피언의 곽준혁.
아니야, 아니야. 박찬하가 부산으로 그리고 결승으로 갑니다.
어. 어.
그리고 결승으로 가기 전 본인을 더 강력하게 만들 절풍제도를 또 시행.
멘탈 좋아졌어.
어, 일단 어쨌든 제가 FC 온라인 프로게이머 생활하면서 가장 큰 무대에서 게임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항상 갖고 있었는데 진짜 턱걸이로 마지막 사실 가능성이 아예 없었던 상태에서 올라와서 이렇게 사 강까지 온 거라 뭔가 후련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사 강전으로 가는 두 명 중 또 한 명의 결승 진출자, 또 한 명의 삼, 사 위전 진출자가 가려지게 되겠습니다. 현존 최강자 곽준혁이고요. 그리고 본인이 주인공이 되어야 하는 광동 프릭스의 마지막 주자 강준호가 그 티켓을 두고 맞붙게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경기하는 게 다 복수밖에 없더라고요. 민태하는 또 최호석의 복수고, 배재성은 박경의 복수고, 당근이 또 최호석의 복수죠. 네. 준혁이랑 옛날에는 많이 했었는데 자주 만나고 요즘에는 안 한 지 한 일, 이 년 됐거든요. 항상 최호석, 곽준혁 하다 보니까 항상 팀전 때 만나려고 나가면 서로 안 맞았고 재밌게 할 것 같고 힘싸움을 한다면 지겠지만 연륜으로 이기겠습니다, 제가.
네.
네, 앞에 거 신경 쓰지 말고.
신경 쓸게. 신경 쓸게.
그냥 다른 팀이었다 생각해. 다른
이렇게 뒤에서 다, 다 봤는데 어떻게
그러니까 이제 좀 내려놓으라고.
안 돼.
왜 그러고
멋진 경기까지 나오길 바랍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보면 광동 프릭스의 플레이어들이 있었는데 강준호 선수는 조금 뒤에서 그냥 묵묵하게 본인 역할을.
너무 떨리는 거야.
과연 곽준혁까지 올라가서 부산이 케이티 롤스터의 내전이 될 것인지 아니면 광동 프릭스의 기적적인 우승이 될 것인지 두 선수의 일 세트 준비됐습니다. 일 세트 출발합니다. 지난 매치에서 박찬하 선수가 엘리트의 김유민 선수를 꺾고 결승으로 갔습니다. 그 지난 시즌에 이 민태환에게 발목을 잡혔었던 것을 직접 만회한 건데 지난 시즌 곽준혁은 광동 프릭스의 최호석에게 똑같은 자리에서 결국 삼, 사 위전으로 갔어요.
그러니까요. 이제 또 희대의 라이벌로 손꼽히고 있는 최호석전에서 패배하면서 떨어졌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좀 뼈아팠었죠.
그렇죠.
앞서 박찬하가 그랬듯 곽준혁 선수 역시나 황제로 불리고는 있지만 더 보여줘야 됩니다.
강준호 수비 엄청 좋습니다 오늘.
하지!
파이팅!
파이팅! 아자!
와, 지금 강준호 선수가
네.
한숨을 몰아쉴 만한 그런 공격이 곽준혁에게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거든요.
네. 와.
드리블의 곽준혁! 파포! 아무도
열릴 것이다. 곽준혁 고원거리 강준호의 골문 열리지 않을 것 같았었던 그 예.
좋은 시즌의 호나우두예요.
아, 강준호 또 올라갑니다.
자, 코티뉴.
빠릅니다. 윗각 있는데 리디거로 커서 잡았죠!
괜찮은데요!
테니어 류디거의 수비.
아니 일 대 오로 이기고 있는데 이렇게 플레이하는 곽준혁이나 일 대 오로 지고 있음에도 이렇게 도전적으로 가는 강준호나 엄청납니다.
자, 중앙 각 열리죠, 열리죠?
자, 토모리가 선택을 해야 돼요.
자, 하지가 하지가 호나우두!
중앙 쪽을 봤거든요. 하지가 올라와요. 호나우두.
그런 자신감을 비칠 수 있겠습니까?
자, 스코어 이 대 영 전반전 슈팅 스탯 보셨나요? 아, 저 이 경기 전체적으로 칠 대 일 완벽하게 완벽하게 일 세트를 가져온 곽준혁 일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와,
자, 곽준혁 선수가 강준호 선수를 꺾고 파이널로 가면 케이티 롤스터는 우승 확정이에요.
그렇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본인들만의 잔치가 되는 걸 텐데요. 야, 윗포프로 니어 포스트까지 나왔었어요.
만에 반대로.
어, 자.
어, 어 곽준혁의 수비는 이 뭐가 뭐 다른 와!
야,
와, 이게 여기서 열리는데요, 로버트 아자르!
열렸어요. 오티더블유 아자라 아자 파워 슛!
파워!
이 경기의 첫 번째 골이지만 마치 이 득점으로 내가 결승전으로 가고 그리고 부산의 이연패를 내가 가져가겠다는 그 의지를 보여주는 파워 슈팅이었습니다.
네.
챔피언십 시즌 투 팀 우승 확정을 짓습니다.
박찬호와 곽준혁의 시즌 원 때는 삼, 사 회 전에 머무른 바람에 이 우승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상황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한 시즌 만에 우승을 확정지어버리는 박찬호와 곽준혁의 케이티 롤스터입니다.
아, 강준호 선수가 이 정도 되는 선수였기 때문에 곽준혁 선수가 이 정도 스코어를 만들어낸 거지.
와, 진짜 너무 아까운데? 아, 첫 판이 너무 아쉽다. 뻥뻥 뚫릴 때 그거 했어야 되는데. 한번 들어갔어야 돼. 네, 너무 형이 뒤로 빼기만 해서. 너무 잘하는데?
여기? 내 팀이 좋아. 저 앙리랑 호돈이 세갖고 너무 잘한데? 너무 잘한다. 지 이 층에 있어. 어. 저기 가는 것도 찍네.
어디 가실래요?
가는 것까지.
아, 그래요? 제 찬아 이겼을 때 준영이 평소보다 더 응원했던 거야. <laughs>
누가 이길 것 같아요?
갔다 왔어야지.
뭐 찬아가 생각보다 좀 잘하고 있어가지고.
우리 결승이라 난 준영이가 이길 것 같아.
찬 그러니까 근데 이제 같은 팀이니까 뭔가 찬아가 편하게 하면은 찬아가 이길 것 같기도 하고.
어, 사실 제가 준혁이 형이랑 연습하면은 저와 상대로 거의 맨날 이겼단 말이에요, 연습할 때. 근데 이제야만큼은 이미 성장을 좀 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짓 밟으면서 준혁이 형한테 복수하고 싶어요.